안녕하세요, 헬로수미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어, 가장 인기 있는 가챠 시리즈 중에 하나예요. 카프키라 히로인돌 스토리즈란 이름으로 나오고요. 이번 시리즈에는 아리엘이랑 그리고 신데렐라, 백설공주 이렇게 세 명이 나와 있어요. 어, 각각의 어, 아리엘도 보면 예전 거랑 좀 비슷하긴 한데요. 캡슐 색깔이 흰색, 그리고 신데렐라 하늘색, 그리고 백설공주의 빨간색, 이렇게 세 가지 캡슐로 나와 있어요. 실제 모습은 어떤지 제가 이 중에 신데렐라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이게 신데렐라 캡슐이에요. 하늘색으로 보이시나요? 빛 때문에 약간의 조금 더 연한 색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자, 일단 이런 식으로 겉에 슈링크 필름이 씌워져 있어요. 그래서 이 필름을 벗겨주시고, 벗겨주시면 이렇게 네, 두 개로 나눠질 수 있어요. 이 안에 각각의 파츠를 네, 조립하시면 완성이 될 거예요. 자, 파츠를 다 빼볼게요. 파츠가 네, 이렇게 네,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에 속지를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캐릭터에 대한 사진이 나와 있고요. 만드는 조립 방법이 여기, 네, 여기 있네요. 여기를 보시고 네, 이렇게 만드시면 되십니다. 자, 그러면 이 조립 방법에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비닐을 벗기고 각각의 파츠를 모두 빼내 보았어요. 자, 그러면 일단 하나씩 조립해 볼게요. 먼저 몸, 신데렐라 몸에 이렇게 얼굴, 네, 보이시죠? 얼굴을 먼저 꽂아 줄게요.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요. 이렇게 꽂아 주시고요. 그리고 어, 드레스, 드레스에다가 보시면 모양이 있어요. 그 모양에 따라서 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럼 벌써 신데렐라 완성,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자, 이 마차의, 마차를 만들 캡슐인데요. 어, 일단은 마차 바퀴 아랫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각각의 구멍이 네 개가 있어요. 그 구멍에 마차 바퀴를 꽂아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마차 바퀴가 됐어요. 그리고 마차 윗부분에는, 어, 네, 마차 위 장식이죠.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꽂아주면 네, 마차 장식이 완성됐어요. 그리고 이 마차 장식을 여기 아랫부분과 이 부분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네, 신데렐라 마차가 완성이 됐네요. 자, 이런 식으로 완성하고요. 그리고 진열을 하실 거면 신데렐라를 이렇게 마차 여기다가 앞쪽에다가 넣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신데렐라 마차 타, 마차를 타고 있는 신데렐라가 완성이에요. 어때요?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각각의 파츠 그 결합 부위도 되게 견고하고 되게 타이트하게 잘 되어 있어요. 도색도 괜찮고요. 음, 이번 시리즈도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백설공주와 아리엘도 똑같이 만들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살-, 상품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